네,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찬양할 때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 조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 가사 하나하나를 묵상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실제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대학부 찬양하면서 맨날 막 박수 장난으로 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오늘 참 은혜가 됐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막을 자가 없다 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여정과 흐름인데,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떤 흐름 속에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 속에 있어야겠죠. 네. 저희 집에 이제 애가 있잖아요. 애가 이제 그 유치원 들어간다고 입학식을 했어요. 입학식을 하는데 연극을 하나 하더라고요. 연극을 하나 이제 선생님들이 해줬어요. <laughs> 선생님들이 해줬는데, 여러분 청개구리 얘기 아시죠? 청개구리 얘기. 청개구리가 맨날 엄마의 의도와는 다르게, 엄마의 뜻과는 다르게 반대로 하니까 엄마가 이제 죽기 직전에는 아, 얘가 또 반대로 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는 유언이 나오잖아요. 근데 청개구리가 그 마지막은 그 유언을 지키잖아요. 근데 평소에는 어떻게 했어요? 네, 뜻과 계획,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반대를 했잖아요. 사실 우리도 모르게 사실 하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우리 뜻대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 속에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세요. 창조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섭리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작정하셨다, 계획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신학적인 용어인데, 하나님이 보통 우리 이렇게 그럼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이미 계획하시고 예정해놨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냐, 이미 하나님이 다 정해놓은 거 아니냐, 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정해놨다. 그게 뭐냐면 사실은 운명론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인다. 사실 그 운명론이지 사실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예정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운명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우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이제 이런 장면들이 많아요. 우연인 것 같은데 사실 하나님의 이 큰 계획 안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를 가진, 이성의 한계, 경험의 한계를 가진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이는데 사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세요. 그걸 보고 하나님의 작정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잠언 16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6장 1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말씀 주십니다. 잠언 16장 1절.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그리고 이어서 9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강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작정해놓고 예정해놨는데 하나님은 강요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길 원하시냐? 인간의 자유의지, 하나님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자유롭게 그리고 자원하기를 원하세요. 제가 이걸 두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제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저는 단 한 번도 신학교를 갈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안 할 수 있다면 안 하고 싶어요. 안 할 수 있다면. 근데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는 그 길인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함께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다 보니까 제 마음에 아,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길이 맞구나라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주셨어요. 그걸 보고 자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 있는데 그게 왜 사실 안 보이느냐? 사실은 이것 때문입니다. 내 육체의 소욕, 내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 그것 때문에 사실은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 아니에요? 네, 작정 안에는 죄의 허용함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하나님 핑계를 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간다. 사실 이게 잘 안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실은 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다, 예배의 흐름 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그렇잖아요. 뭔가 하다가 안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뭔가 안 하다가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 흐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흐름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거를 오늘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흐름이 있다.
네, 이 흐름이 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다. 풀도 마르고 꽃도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고 있어요. 네, 이번 주간에 이제 앞에 우리 대표로 <laughs> 주재영 Remnant 이제 함께 우리 회장님과 부산지구 전도 캠프를 함께 갔어요. 근데 그 현장 가는 곳마다 말씀이 그대로 딱딱 성취된 걸 확인하게 됐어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를 해놨구나. 하나님 이것까지도 성취를 시키시는구나. 네, 자세하게 들으려면 수요예배를 다시 들어보세요. <laughs> 오늘 대학부 예배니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은 말씀 성취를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Remnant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 붙잡을 때 하나님 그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에 응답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14장 14절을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고 계세요. 그리고 보통 전도의 응답이죠. 근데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세요. 우리 전도하면 부담스럽잖아요. 이제 고등부 한 Remnant랑 청소년 신학원에서 같이 전도지 들고 전도하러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갔다 와가지고 소감을 한번 얘기해보자 얘기했는데 이렇게 전도하면 평생 못할 것 같았어요. 네, 당연히 그렇겠죠. 힘들겠죠. 모르는 사람한테 이거 전하는 거 힘들잖아요. 그렇죠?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 걸기도 힘든데, 근데 욕을 먹는 기독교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쉽지 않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길 원하시냐? 하나님은 전도란 무엇이냐? 전도지 들고 전도하는 것도 전도가 맞습니다. 근데 전도의 본질이 뭐냐면 내게 임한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게 전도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학업이 전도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전문성에서 응답받고 있다. 그게 전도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부터 전도사님 말대로 공부만 하면 되네. 네, 공부만 하면 되는데 이 속에 있어요. 말씀의 성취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기도 응답을 주시는지, 혹은 어떻게 기도 제목을 수정해서 응답받게 하시는지 그거 확인해 보세요. 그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가 나를 통해서 전달되게 돼 있어요. 네, 그것이 바로 삼오늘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조금 찾아볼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 이 말씀을 따라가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할 것이고 그리고 그에게 나를 나타낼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아, 얘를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느껴지면 돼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모늘의 비밀을 누리라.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흐름 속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럼 우리는 어떤 흐름 속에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입니다. 넓이와 높이, 깊이. 우리가 어떤 다들 학문을 하나씩 다 하잖아요. 이제 학과들이 다 있잖아요. 전공이 하나씩 다 있잖아요. 있는데 한 전공 분야에 대해서 넓게 그리고 높게 그리고 깊이 연구해야 돼요. 그죠? 이걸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죠? 대학교에서? 네, 교수님. 교수님이 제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뭔가 달라요. 근데 자세히 보면 요거 하고 있어요. 보통 어떻게 합니까? 자기 분야에 대해서 어떤 학계의 흐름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요. 어떤 논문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최고 수준의 혹은 노벨상, 그 분야에서 노벨상 나왔다. 그럼 그 논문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 학문에서 그런 깊이 파고들게 되죠. 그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걸 보고 전문성이라고 합니다. 혹은 객관성이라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어떤 거 봐야 되느냐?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같이 봐야 돼요. 그래야 역사의식이 생깁니다. 역사의식 가운데 내가 반드시 해야 될 소명과 사명의식이 발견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느냐? 주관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객관성 없이 주관성만 있다. 그걸 보고 고집이라고 해요. <laughs> 근데 객관성이 있는데 주관성이 없다. 그러면 줏대가 없다고 합니다. 네, 우린 둘 다 있어야 돼요. 네, 둘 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네. 옆과 위, 아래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환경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걸 보고 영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잠언 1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장 7절. 네, 잠언 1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1장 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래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사실은 세상 사람이 모릅니다. 모르고 초등 학문만 사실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근데 그 지혜의 근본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말씀이 묵상되는 만큼, 오늘 부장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서밋 타임을 속에서 말씀이 묵상되어지고 개인화되어지는 만큼 하나님이 진짜 주신 지혜가 생깁니다. 그런 케이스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래서 공부할 때마다, 과제할 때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공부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한 렘넌트한테 이거를 폰에다 그냥 써놔라. 공부가 안 될 때 이걸 그냥 봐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생깁니다. 하나님은 모든 환경 가운데 또 문제와 만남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길 원하세요. 그리고 그럼 교회사가 어떻게 흘러갔냐? 교회사를 가만히 보면은 복음 아닌 거에 사실 목숨 걸었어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나요? 율법주의. 율법은 좋은 겁니다. 율법은 좋은 거예요. 율법이 없으면 가이드라인이 없어요. 율법은 필요해요. 꼭 필요한 거예요. 율법이 필요 없다. 나 구원받았으니까 나 이제 하나님 자녀니까 천국 갈 거니까 이제 막 살아도 돼. 율법 필요 없어. 이걸 보고 율법 폐기론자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사실 틀린 겁니다. 율법 필요해요. 근데 율법주의는 다른 겁니다. 복음보다 율법이 앞서 있다는 거. 어떻게 됐냐? 피곤해져요, 사람이. 시시비비를 항상 가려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사람이 죽게 돼 있어요. 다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신비한 거는 하나님 능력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신비주의는 다른 겁니다. 뭔가 다른 영감, 뭔가 다른 능력을 체험해야만 한다. 이건 사실 틀린 겁니다. 그리고 인본주의.
이게 사실은 대학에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 대학에 제일 많이 들어와 있는 거. 돈이면 돼. 뭐라고 하죠? 물질 만능주의. 학문적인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유물론이라고 합니다. 유물론이 뭐냐? 돈이 신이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다른 표현도 있어요. 유심론이 있어요. 유심론. 정신이 신이다. 사상과 이념이 사실은 종교화 돼 있는 게 대학 현장이에요. 우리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에요. 세 번째로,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 복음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 속에서 복음이 체험되기를 원하세요. 나의 연약한 것, 나의 문제, 모든 것 속에서 복음이 체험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성경 구절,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찾아보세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오늘 결론이니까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오늘 예배 시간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모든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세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게 헬라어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소마라고 되어 있어요. 그 몸. 몸이 소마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 육체의 몸뿐만 아니라 전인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정신, 생각, 그리고 야망, 이성, 모든 것. 그 모든 것을 드려라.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서 신약의 제사는 우리의 몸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네, 하나님에 대한 자세예요. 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전도자의 삶 속으로. 그래서 함께 전도자의 삶, 노트와 함께 같이 할 렘넌트들은 연락을 주세요. 네, 같이 합시다. 네, 결단하고 같이 합시다. 네, 오늘 밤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그 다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느냐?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잘 나와 있어요. 혹시 아는 Remnant 있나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우리 슬신하는 Remnant는 다 알 겁니다. 주정 빼고, 자, <laughs> 주정 빼고, 자, 다 알 겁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께 모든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신 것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1절, 2절만 읽었는데 뒤에 보면은 교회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혹은 종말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해야 되는지 하나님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세상과 벗하지 마라. 이 세대를 본받는다는 거는 이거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는다. 세상과 벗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라고 돼 있어요. 야고보서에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무엇이냐면은 이 세상은 우리가 동화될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살리고 정복해야 될 대상이에요. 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국가의 위기와 교단의 위기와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에서 위기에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날 왜 부르셨는가, 그 소명, 그리고 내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 사명, 이게 발견될 때 진짜 힘과 행복이 시작됩니다. 진짜 시작돼요. 그래서 미운 오리 새끼가 자기가 백조인데 오리라고 살고 있었잖아요. 오리로 살았잖아요. 근데 백조로 살 때 진짜 행복해지는 것처럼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를 찾을 때 진짜 행복한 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찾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추면서, 그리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말씀 중심으로 보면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대와 환경과 만남 가운데 이것을 또 주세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우리 렘넌트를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기도 제목 진짜 생겼어요. 2026년에 대학부 신입생 온다, 혹은 대학교 여러분 학교로 간다 했을 때 그 렘넌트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를 볼 수 있을 만큼 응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에 최고로 증인되는 우리 대학부, 사랑하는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흐름 가운데, 언약 성취의 흐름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객관성을 가진 렘넌트로, 또한 주관성과 영성을 가진 렘넌트로 부르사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현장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올인하고 따라가는 주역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시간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와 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삶의 예배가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발걸음 가운데 빛의 경제와 렘넌트가 살아나는 발걸음 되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 렘넌트 가는 모든 현장 가운데 모든 영혼과 현장에 살아나는 만남과 그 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한 전도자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